제사십일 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러 그 문벽을 측량하니 이쪽 두께도 여섯 척이요 저쪽 두께도 여섯 척이라. 두께가 그와 같으며 그 문 통로의 너비는 열 척이요 문 통로 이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요 저쪽 벽의 너비는 다섯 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그 길이는 마흔 척이요 그 너비는 스무 척이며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 문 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두 척이요 문 통로가 여섯 척이요 문 통로의 벽의 너비는 각기 일곱 척이며 그가 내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스무 척이요 너비는 스무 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소니라.
하고 성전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여섯 척이며 성전 삼면에 골방이 있는데 너비는 각기 네 척이며 골방은 삼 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서른이라. 그 삼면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그 벽에 붙어 있는데 성전 벽 속을 뚫지는 아니하였으며 이 두루 있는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으므로 성전에 둘린 이 골방이 높아질수록 성전에 가까워졌으나 성전의 넓이는 아래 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성전 삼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높이는 한 장대 곧 큰 자로 여섯 척인데 성전에 붙어있는 그 골방 바깥벽 두께는 다섯 척이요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성전 골방 삼면에 너비가 스무 척 되는 뜰이 둘려 있으며 그 골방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쪽으로 향하였고 한 문은 남쪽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려있는 빈터의 너비는 다섯 척이더라. 서쪽 뜰 뒤에 건물이 있는데 너비는 일흔 척이요 길이는 아흔 척이며 그 사방 벽의 두께는 다섯 척이더라. 그가 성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 척이요 또 서쪽 뜰과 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길이는 백 척이요 성전 앞면의 너비는 백 척이요 그 앞 동쪽을 향한 뜰의 너비도 그러하며 그가 뒤뜰 너머 있는 건물을 측량하니 그 좌우편 회랑까지 백 척이더라. 내전과 외전과 그 뜰의 현관과 문통로 벽과 닫힌 창과 삼면에 둘려있는 회랑은 문통로 안쪽에서부터 땅에서 창까지 널판자로 가렸고 창은 이미 닫혔더라.
문통로 위와 내전과 외전의 사방벽도 다 그러하니 곧 측량한 크기대로며 널판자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한 그루가 있으며 각 그룹에 두 얼굴이 있으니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쪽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쪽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성전 사방이 다 그러하여 땅에서부터 문통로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전벽이 다 그러하더라. 외전 문설주는 네모졌고 내전 전면에 있는 양식은 이러하니 곧 나무 제단의 높이는 세 척이요 길이는 두 척이며 그 모퉁이와 옆과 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앞의 상이라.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문마다 각기 두 문짝 곧 접는 두 문짝이 있어 이 문에 두 짝이요 저 문에 두 짝이며 이 성전문에 그룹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과 같고 현관 앞에는 나무 디딤판이 있으며 현관 좌우편에는 닫힌 창도 있고 종려나무도 새겨져 있고 성전의 골방과 디딤판도 그러하더라.
할렐루야. 아, 이른 새벽 우리 주님 전에 오신 믿음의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본문 사십일 장에 있는 아, 말씀으로 은혜를 받겠습니다. 이 어제 사십 장에 이어서요, 어, 우리 그 하나님의 천사가 에스겔을 데리고 어, 오늘은 사십일 장 본문에는 성전 안뜰을 지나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보여주는 환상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본 성전의 환상은 마치, 어, 건축의 설계도처럼 이렇게 성벽과, 어, 어떠한 너비와 두께가, 어, 어떠하니라고 하면서, 어, 그것을 측량하는 그러한 표현들이, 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내용의 의미를, 어, 깨닫는다라는 것은요, 어, 굉장히 좀 어려운 내용이지만 그래도 그 안에는 하나님의, 어, 깊으신 뜻과 이 에스겔을 향한, 어, 귀한 예언이 또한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을 좀 살펴보면 그가 나를 데리고, 어, 여전히 천사들과 함께 있다는 것이죠. 성전에 이르러 금은 벽을 측량하니 문 벽을 측량하고 이쪽 두께도 여섯 척이요 저쪽 두께도 여섯 척이라 두께가 그와 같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에스겔은 제사장 출신입니다. 그래서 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성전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이 성전의 두 기둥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전 안에 있는 두 기둥은 무엇입니까? 이 솔로몬 성전에 있었던 이 야긴과 보아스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 열왕기상 칠 장에 기록된 두 기둥, 두 기둥의 의미는요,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고 하는, 어, 뜻이고, 어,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야긴과 보아스는요, 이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를, 어, 세우셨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 아, 또한 보아스는요, 성전과 다윗 왕조의 견고함과 안전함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윗의 왕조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견고하고 안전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아, 다윗의 그 왕조는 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었고요. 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었을 때 이 성전에 있었던 두 기둥 야긴과 보아스도 전리품으로 바벨론으로 빼앗겼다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바벨론에서 어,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이렇게 살게 됐고 결국 어, 다시 포로로 돌아오게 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도록 다시 한번 어, 기회를 주고 회복시킬 것을 약속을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어, 그의 성전에 있는 모든 어, 야긴과 보아스도 빼앗겼지만 에스겔 환상을 통하여서 그 성전에 있는 모든 것들도 다시금 세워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회복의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이 성전을 측량하는 이 놋과 같이 빛나는 사람, 어, 이것을 제가 어저께는 좀 쉽게 표현하느라고 이 하나님의 천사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그 하나님의 천사가 이 내전문의 통로를 측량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가 그 내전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서의 이 내전 안에는 그 안에는 뭐가, 무엇이 있었습니까? 지성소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본래 이 사십 장부터 이 천사가 계속 에스겔을 데리고 다니잖아요. 그런데 이 성소, 지성소에 들어가는 그 입구까지만 에스겔을 데리고, 어, 다녔고, 그 뒤로부터는 이 하나, 하나님의 천사가 혼자서 측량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어, 지성소는 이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거룩한 장소이기 때문에 에스겔은 제사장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그 이상은 들어갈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천사가 그 외의 것, 지성소에 더 들어가서 모든 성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측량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성소는 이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이 구약의 사람들은 희생제사를 드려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 곁으로는 결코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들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이 구약 성경에서는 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있는 분명한 구분과 거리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또한 인간의 이 부족함을 철저하게 구분해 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성소 앞에는 이 성전의 휘장이 이렇게 어, 휘장으로 이렇게 걸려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으로 이 지성소와 어, 인간이 머무는 제사장의 장소를 구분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신약에 들어와서 예수님께서 이 골고다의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이 하늘이 어, 울리고 땅이 진동하면서 이 성전에 있었던 휘장이 찢어지게 되잖아요. 그 장면이 묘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있었던 어, 그 휘장이 찢어짐으로써 이 하나님과의 어, 관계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에스겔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깨닫고 우리가 묵상해야 하는 것은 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어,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어, 우리가 묵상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이 사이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주셨듯이 우리가 이 예수님을 모시고 우리가 거룩한 성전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이 골방의 묘사가 나오죠. 이 골방이 있는데 어, 골방이 여러 가지의 방으로 여러 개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의 또 숫자를 측량해 보면 이 구십 개의 크기가 다른 골방들이 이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이 교회를 이루는 우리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골방의 크기가 달랐다라는 것은요, 이 성도의 어떠한 능력과 위치와 은사가 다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한 그 크기와 상관없이 어, 교회의 모든 성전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고 이 연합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이 하나가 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이 성도들은 저마다 가진 달란트가 다르고 저마다 가진 어떤 은사가 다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을 때에 온전히 교회가 되는 것임을 우리가 믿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화목하게 하는 우리에게 직책을 주셨다라고 이 신약 고린도후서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합력하고 덕을 세우라고 또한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교회의 모습이고 이 오늘 에스겔 사십일 장에서 말씀하는 여러 골방들이 나타내는 그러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십삼 절에서 어 우리 이십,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또 보면은 이 본체와 뒤뜰에 있는 부속 건물에 대한 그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한 성전을 측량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 녹과 같이 빛나는 사람, 이 하나님의 천사가 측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요, 어, 하나님의 천사는 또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측량하시면서 그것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어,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하나님의 천사가 이 교회를 측량하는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어, 그 교회를 세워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를 측량하신다라는 것은요, 그 지체인 성도들의 삶도 측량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말씀으로 내 삶의 영적인 상태를 잘 진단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두 개의 문, 이 내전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전문에 관한 설명이 있습니다. 이 내전문은 지성소로 가는 거고요. 외전문은 성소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이는 지성소에 들어가려면 어, 성소문과 지성소문을 통과해야 들어갈 수 있다라는 뜻인데요. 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어, 양의 문 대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하지 않고는 그 누구도 하나님께 어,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양의 문이 되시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마지막 절에 또한 살펴볼 수 있는 것은요, 이 이십오 절에 이 성전문의 그룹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라고 하면서 이 종려나무라고 하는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이 종려나무는요, 바로 종려나무로 어, 성전 벽과 성문에 유독 종려나무가 많이 새겨져 있는 것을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러분, 종려나무는요, 이 꿀처럼 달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 우리가 시편의 말씀에서 주의 말씀에 어, 맛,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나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이처럼 이 성전 곳곳에 종려나무를 새겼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이 하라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의 성전 안에는 어, 거룩한 성도들, 어, 하나님의 은사를 받은 성도들이 있는 것이고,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돼서 연합되었을 때 어, 성전의 모습, 교회로서 어, 우리가 바로 세워진다라는 것이죠. 또한 그리고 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묵상하며 그 말씀에 따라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에스겔서 사십일 장에 있는 어떤 여러 가지 환상의 모습은 여러 가지 우리가 해석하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어려운 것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천사는 이 성전을 측량하고 계시다. 우리의 교회를 측량하고 성도로서의 우리를 측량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거룩한 거룩한 우리가 성도가 되기 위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믿음의 성도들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종려나무를 새겼던 이러한 성전의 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어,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어, 거룩한 우리 팔복영광교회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